템트라 다운.
뒷길 다운, 뒷길 다운.
하나 더 있어요, 하나 더 있어요.
아, 뒷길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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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왼쪽, 바로 왼쪽. 뒷길 바로 왼쪽. 두 명, 두 명이다, 두 명이다. 에어컨 방 하나, 에어컨 방 하나. Last 에어컨 방, 에어컨 방. Nice. 좋습니다, 형님들.
뭐라고요?
좋습니다.
아령하세요.
뭐, 진행하시네요?
샌들, 샌들.
샌들 확인. 다시 나갈게요.
안 보이는데?
나 센터 들어왔어.
빠진 것 같은데?
세닌, 세닌.
센인 했어?
아, 안 보여.
어딨어?
세닌 했다고.
어, 우리가 했다고? 스나다운.
나이스.
나 에방 먹었어.
이거 뒷길 있겠지? 형 뒷길 질러줄 수 있나? 뒷길 쪽으로? 형이? 하나, 둘, 셋. 질러줘, 질러줘. A 탈취 완료.
아, 미안.
다운. 탔다, 탔다. 탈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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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취. 아니, 부시지 말고.
A 가져갔다며.
그래도 부시면 위치 들통나잖아, 형.
근데 지금 우리 팀이 센이어가지고.
빨리 가세요.
오케이, 넣을게, 넣을게.
네.
어허, 대기, 대기 좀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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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 좀, 대기 좀. Nice, nice.
빨리 와서 먹어, 그냥.
빨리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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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나 깜짝 놀랐다, 진짜로. 뒷길 3명이었다고? Wow.
<clears throat>
그럼 내가 뒷길 한번 질를게, 이번 판.
가서 줄게요.
생클이야?
내가 죽진 않지, 형.
경사막, 경사 사운드?
헤이즐넛.
경사막 사운드 존나 들린다.
있다. 다운!
그 자신감에
아이고, 아, 야, A 입구, A 입구, A 입구. A 입구, A 입구.
A 입구가 어디야, 여기?
어, 희탱이 형 맞아.
A 라고 하는데 다운.
A 입구, A 입구. A 있는 애야, A, 엘베였다고? 부쉈다, 부쉈다. A 부쉈다, 이거.
모르고 보셨어요.
B
어, 엘베였대, 엘베였대. 있다.
피해, 피해, 피해.
Nice.
나이스. P70인데 서바이버 갔는데 피일이야? 족같네.
얼마나요?
많이.
표현을 해주세요, 얼만지.
네. 좀 정확히.
나 뒷길 달릴게요.
안 해. 게임 안 하면 되지.
뭘 안 한다는 거죠?
<laughs>
게임을 안 한다는 건가요? 아니면은 뭐 표현을 안 한다는 건가요?
어, 게임 안 해. 자살하면 돼?
내가 뒷길 볼게요.
저희한테 물어보는 건가요? 그럼 안 돼요.
뒷길 달릴게.
뒷길 폭 넣어줄게. 센 하나. 센.
제가 쌤 볼게요. 들어오는 거.
나 삐부러 갈게. 내가 3층 볼게.
네, 나머지 그러면 좀 프리하게, 좀 자유롭게.
내가 3층 볼게.
다운, 다운! 뒷길 다운.
B 들어온 거 같은데, 아니야?
라스 어디서 다운이야?
쌤 하나 있어요.
센 인하면 말해줘야 돼.
L 패스했어. 너 B 안 보잖아, 지금.
뒷길? 3층.
내가 뒷길.
아, 씨발.
아씨.
아다리 봐.
어디죠?
어디?
타겟 다운, 타겟 다운, 타겟 다운.
엘베 먹고 있거든, 우리.
다운!
이 살 때 필.
다 다운!
또,
어디죠?
얘 모르겠어요. 뭐야, 여기 엘베, 엘베, 엘베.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
타겟 가질러 간다.
빨리 가야 돼, 빨리 와야 돼.
타겟 가질러 간다.
형, 타겟이 엘베 있어.
엘베 빼꼼자리, 엘베 빼꼼자리.
타겟이 엘베 있다고. 나이스. 좋다, 형.
네, 좋았어요.